안녕하세요. 안양시 평촌동에서 온 김광수 부부입니다. 아, 오늘 그, 그 장봉도 벚꽃 걷기 대회에 참석을 하게 됐는데요. 아, 저희 가족이 원래 이게 걷기를 좋아해서 장봉도에
어디서 왔어요?
인천사고에서 왔어요.
누구하고 왔어요?
가족이랑요.
오늘 이곳이 뭐 하는 곳이에요?
걷기 대회요.
완주할 거예요?
네.
하고 싶은 얘기 해봐요.
경품 타고 싶어요. 저도 꼭 타고 싶어요.
하나, 둘, 셋 하면 여러분 함성과 함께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
저거 뭐야? 할아버지가. 난 벌써 반환점 돌아왔어.
알았어, 수고했어.
반환점 되게.